안녕하세요. <laughs> 제가 오늘은 젤리 소개할 거예요. 젤리 소개하고 있었는데 끊겼어요. 아, 좀 짜증나네요. 거의 다 했었는데. 네, 우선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키위 젤리예요. 키위 젤리. 이거는 제가 키위 토핑을 썰어서 여기다 넣었고요. 아, 맞다. 이 젤리들은 다 제가 제가 우유마루 떠가지고 그 푸딩 몰드에다가 제작을 한 거예요. 아, 아파, 아파, 아파. 아, 아파. 이거는 바나나 젤리 완전 망한 거고요. 제가 몰드에다가 바나나 토핑을 놓고 레진을 부었는데 이렇게 됐더라고요. 처음에 요만큼밖에 안 보였는데 다시 빼고 다시 집어넣었거든요. 그래서 요만큼으로 보이는 거예요, 토핑이. 완전 망한 거. 그리고 이거는 오렌지 젤리고요. 얘 안경 같다. <laughs> 네, 이 푸딩. 이거 상아색하고 좀 이상한 좀 색이죠. 좀 투명해요. 그래서 푸딩 좀 이상한 것 같고요. 이거는 복숭아 젤리, 복숭아 젤리예요. 이렇게. 이거는 제가 만든 건데 이게 복숭아 토핑 맞, 맞죠? 이게 복숭아 토핑 같은데 아닌 것도 같아요. 좀 이렇게 가운데 있었는데 말리면서 이렇게 옆으로 삐져나왔고, 이 복숭아 토핑 맞죠? 아닌가? 아니면 잘 모르겠네요. 이거는 초코 마블링 젤리예요. 초코 마블링 젤리. 이거는 누구 추천인지도 모르고, 음, 모르겠어요. 하여튼. 출처인가? 이게 제가 처음으로 만든 출, 그 젤리인가요? 이거 마블링이? 아닐 거야, 몰라. 이거는 하트 젤리고요. 이거는 초코 젤리예요. 이거 가운데 초코 딸기가 딸기 초코인가? 하여튼 그런 토핑이 여기 이렇게 붙여져 있고요. 보시면은 이 토핑하고 이 젤리하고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붙였어요. 이것도 그렇고요. 이거는 사과 젤리. 얘는 자몽 젤리나 레몬 젤리가 되는 건데요. 저는 그냥 자몽 젤리로 쓰고 있어요. 왜냐면 이 토핑을 레몬이라고 넣어서 레몬 젤리를 만들려 했는데 약간 이게 보니까 좀 자몽 같더라고요. 계속 보니까. 자몽 젤리로 저는 하려고요. 뭘 레몬으로 해도 되지만 저는 자몽으로. 네. 이것도 마찬, 이것도 마, 이거랑 똑같이 얘도 이렇게 썰어서 좀 넣었습니다. 이거는 사각으로 이렇게 네 조각 잘라서 넣고 이거 한 개 뚝 잘라서 넣었어요. 이거 아쿠아 젤리, 이거는 미니 쿠키님 출처이신데 여기다 생물에도 넣으면 예쁜데 제가 생물을 다 버려가지고 그때 쓸데가 없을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참 바보 같죠. 이 딸기 이렇게 있어요. 네. 그 젤리 소개하는데요. 하나가 더 젤리가 좀 이상하죠?
네, 이렇게 젤리도 있고요. 아, 맞다. 어제 그 잼쿠키를 이렇게 제작했어요. 제가 하티 소프트로 제작을 했는데, 어머야, 이거는 하트랑 이거는 뭐 무슨 무슨 모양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 잼쿠키 만드는 영상도 한번 올려보려고요. 제작을 했고요. 오늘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엄마야.